취업 준비를 할 때는 골고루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의 몸이 재산이니까요. 특히 야채. 야채를 많이 먹어야 합니다. 예전에는 육식 위주의 삶을 했다면 요즘은 채식도 많이 곁들여서 하는 편이에요. 자연이 주는 선물, 성경채. 손은 항상 이렇게 해서 다치지 않도록, 너무 작은 부위들은 이렇게 입으로 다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야채를 많이 먹는다면 내 몸이 자연으로 돌아갈 것 같아. 달짝지근해. 약간 데치기 위해 채소라고 하죠. 채소를 우려낸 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나도 의심했었어. 늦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죠. 하나하나 설명하자면 이틀 밤도 부족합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에 성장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제가 구급 공무원이 된 걸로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 구급 공무원은 때려치고 진실된 나를 마주하기 위해 호주 대자연으로 워킹홀리데이를 갔다 왔어요. 뭐 남들이 하는 거는 다 해봤습니다. 캥거루랑 다이다이도 깨보고요. 코알라랑 free hug도 해보고요. 이제 한국으로 돌아온 다음에 본격적으로 정신 차리고 이제 세상이란 파도에 맞서 싸우는 완벽한 서퍼가 되기 위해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집구석에 있다 보니까 집중이 잘 안 되더군요. 제 자취방 구했습니다. 톤은 black and ivory. Oopsie. 이제 갓생 한번 살아봐야 되겠죠. 당장에 쩐이 부족하니까 알바도 좀 하고 취준하는 과정도 한 발짝 한 발짝 이렇게 영상으로 담으면 추억도 될 테니까요. 아차차차차! 여러분, 자랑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청춘 사업은 어떻게 되고 있냐고요? <laughs> 호주 워킹홀리데이에서 만난 제 여자친구예요. International love인 거죠. 만난 지 1년 정도 된 소피아입니다. 소피아 베르가라. 아무래도 타향살이를 하면서 향수병 걸릴 수 있잖아요. 제가 힘들고 외롭고 이 세상에 혼자 남아있는 것 같을 때 소피아가 적극적으로 저한테 다가와줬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사랑의 메시지들을 주고받습니다. 백사장에서 제 이름도 적어줬어요. 소피아의 셀피. 소피아가 그리스 여행도 가고요. 소피아가 여행을 좋아해요. 여기 소피아 할머니 집이에요. 소피아 엄마랑 아빠예요. 장인 장모님이시죠. 이렇게 엄마 아빠도 보여줄 정도면은 진실된 사랑을 볼 수 있는 거죠. 사실 여러분들이 저의 지나간 사랑들 조금 보셨잖아요.
이번엔 진짜인 것 같아요. 소피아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뭔지 아세요? 퀸의 Love of My Life입니다. Love of my life is come true. Love of my life. 솔직히 배경을 보고 사람 만나진 않죠. 진실된 사랑을 찾다 보니까 돈은 저절로 따라오더라고요. 뭐 이걸 <laughs> 말씀드리기 좀 민망하긴 한데 소피아가 사실 굉장히 부자입니다. 부동산 투자 관련 일을 하고 있어요. 소피아는 맨날 버릇처럼 얘기해요. 이 돈 다 네 거다. <laughs> 네 돈이 내 거고 내 돈이 네 거다. 부부는 영촌이다. 소피아가 영촌이라는 개념을 알더군요. Oh God. 소피아한테 한번 전화해볼까요? 지금 바쁜가 봐요, 소피아가. 예비 시누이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빠둥 여러분, 우리 소피아 이쁘게 봐주십시오. 오늘의 일정은요, 스터디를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취업 스터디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사랑은 성공했으니까 취업만 성공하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 오랜만에 한번 같이 해볼까요? 오늘 하루도 출장이다! 뿌! 뿌!
오늘 스터디장님은 동참이시고 지수님은 좀 늦게 오신다고 다음 주에 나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스터디장님이 안 오시나요? 아니, 지수님 뭐 하는 분인데 이렇게 늦게 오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하면 여기 스터디 못해요.
이건 뭔가요?
아니, 손대지 마시고, 아니 뭐 그냥 저 취업일기 쓰는 거예요. 브이로그 같은 거. 뭐 하시는 거예요? 취업하려는 사람들이 마음이 있는 거지. 이거 다 책도 사갖고 이렇게 했는데.
그럼 자소서 써오신 거 먼저 볼까요? 써오셨나요?
아직이요. 잠깐 노트북에 있어가지고 잠깐만 읽을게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무남 동녀 문성훈 장남입니다. 저희 엄마는 저희 아빠를 만나기 전에 유명 연예인과 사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소를 타고났고요. 그리고 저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적이 있습니다.
오, 채널 이름 여쭤봐도 되나요?
아직 말 안 끝났는데. 공무원에 합격한 적이 있었고요. 지자체 유튜브나 이런 것도 운영할 생각 있냐고 해서 주변에 물어보고 했었는데 또 그 뭐 청주맨인가 뭐 좀 이상한 사람 만나가지고 그 사람이 갑질해가지고 그냥 그만하겠다 하고 그 길로 나와가지고 호주로 워킹홀리데이 갔다 왔고요.
와, 워홀도 다녀오셨어요?
네. 그 견문도 좀 넓히고 거의 그 군인 하던 친구 만났어요.
우와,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죠. 예, 소피아라고.
우와,
근데 저는 이 정도가 자주인데 준비하시거나 또 얘기하실 거 있으신가요?
아니 커리어가 좋으시네요.
커리어라기보다는 사실 뭐 똑같은 입장에서 그냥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여자친구분 호주 사람인가요?
호주 사람은 아니고요. 그냥 외국인이에요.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호주분 아니신데 호주에서 어떻게 만나셨어요?
이렇게 연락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연락이요? 뭘로 연락이 오나요? 호주 사람들은?
뒤에. 아니 뭐 다들 여자친구는 없으신가 봐.
형 이거 근데 거짓말 아니에요?
무슨 이런 거짓말을 치는 사람이 어딨다고.
소피아.
아, 지금이요?
아, 소피아. 아, yes, lunch. Yes, I ate lunch. Did you take a shower? 아, you sleep? Okay. Good night. 응? 2000? $2,000. Sure. Okay. Okay, text me. Okay, okay. Don't worry. Don't worry, honey. Okay, I will call you later.
뭐래요?
지금 뭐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고. 돈 필요하다고 갑자기.
부자라고 하지 않았어요?
부잔데 부자니까 더 돈이 나갈 때가 많은 거지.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금인 거 아시죠? 이게 뭐 취업을 해봐야 알지. 아, 지금 또 전화 왔다, 소피아한테. Yes, okay, honey, I'm ready. 아, okay. 3, 2, 5, dash 7, 2, 아, sorry, Sophia, sorry, slowly. 5, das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해요.
Sophia, shut the fuck up, Sophia. I call you later. Okay.
무슨 얘기하고 계셨어요?
아, 형님 여자친구랑 통화하고 계셨.
아닌데?
여자친구.
아니, 그 얘기하고 있던 게 아닌데? 아니, 왜 뭐 처음 보는 사람한테 소개를 해야죠. 저희가 통성명도 아직 안 했는데.
아, 네, 여기 금융권 준비하시는 지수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한지수.
상훈님이신데 공무원도 이전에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아, 진짜요?
워킹홀리데이도 갔다 오시고. 네.
네, 인생 풍파 많아요.
어.
인생 풍파.
<laughs> 네, 네, 한지수입니다.
한지수 씨세요? 저는 대학교는 신방과 나왔는데 전공 살리기 좀 약간 애매해가지고 그냥 공무원 시험 봐가지고 7개월 3주 이렇게만 그냥 붙어가지고 주사 진까지 갔었는데 이상한 갑질을 하는 사람 만나가지고 그 길로 때려쳐 나와가지고 새로운 곳에서 견문 넓히면서 살아야겠다 그렇게 지냈는데 그 여자친구 이름은 소피아예요.
오. 우와, 되게 예쁘시다.
아, 잠깐만, 잠깐 문자 오네. 소피아한테 돈을 보내줘야 될 게 있어가지고.
돈이요?
네, 한 2,000달러 필요, 2,000불 정도.
2,000달러요? 근데 그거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애인인데 뭐 이상한 게 뭐가 있겠어요. 그냥
아니, 그래도 이게 2,000달러는 좀 많지 않아요?
전에도 몇 번 보냈어요. 뭐 다.
근데 형 그 진짜 이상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 뭐가 이상해.
아니요?
언제 봤다고 형이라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5살이에요.
어, 저 25살인데.
안 물어봤는데?
아, 진짜요? 동갑. <laughs>
돈 보내주고 이게 뭐가 능사라고. 월급 안 받아보셨죠?
네.
직장인들은 200 그냥 200 정도는 그냥 여유 자금으로 있어.
그러니까 만나서 주는 거면 괜찮은데 만난 적 있으세요? 아니, 1년 만났는데 만난 적이 없어요?
뭐 그냥 예, 뭐 어떻게 다.
형 그 핸드폰 잠깐만
아니 자소서 얘기합시다. 자소서 써오셨어요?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자꾸 왜 뭐가 이상한데?
아니, 직업도 불분명하고 인스타 DM으로 만났고 1년 만나셨다고 했는데 한 번도 만난 적 없고.
그러면 안 되죠.
아니
그런 거구나. 피싱도 너무 많고, 이런 범죄 이런 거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스터디 합시다, 스터디. 뭐.
형 큰일 난 것 같은데?
어떡해. 불쌍해.
아니, 내가 취업 스터디 하러 왔지 무슨 연애 상담하러 왔어? 당신들이 무엇이든 물어보살이야? 당신들 소피아 본 적도 없잖아.
형도 없잖아요.
이놈의 스터디 더러워서 내가 나간다. 니네 백날 천날 스터디 해봐라.
죄송해요.
아, 됐어, 됐습니다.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고 잘 사세요. 그런 식으로 해갖고 면접관들이 퍽이나 좋아하겠다. 면접관들도 누군가의 부모야. 1년치 응어리가 다 풀린 기분. 여기가 제가 알바하는 카페예요. 네, 안녕하세요. 늦었. 완전히 늦었. 나이도 먹고 몸도 뚱뚱해서 이제 사랑을 하기에는 곤란하게 되었지만 그녀는 호색을 남녀간의 자연스러운 일로 보았고 이런 일에 관해서라면 자신의 풍부한 경험, 발가육펜, 선머싯 몸. 요즘 카페에서 막 이렇게 친절하게 하는 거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온 듯 말 듯. 어서 오세요. 문 살살 닫으세요.
인사는 일어나서 해야지.
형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음. 코 후비지 말라 그랬잖아.
죄송합니다.
청소했어, 다?
청소 다 했어요. 깨끗하게 했어요. 이거 브라우니 어제 건데 먹어도 돼요?
매장 보고 있어. 2층 가 있을게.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소는 끝났습니다.
형 이거 음료 좀 리필해 주세요.
두고 가세요? 아니, 저 무슨 커피 한 잔 시켜놓고 1시간 2시간씩 앉아있고 또 뭐 그거를 또 뭐 리필해달라느니 노래나 시끄럽게 틀어야겠다. 아, 다리 좀 치워주세요. 다리 좀 치워주세요.
아,
오래 앉아 계시면 음료 추가로 주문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앉아있는 여기 스터디 카페 아닙니다. 스터디 카페 이용료 하루에 3만 원이에요.
소리 좀 줄여주세요.
네?
형 소리 없이 좀 줄여주세요.
뭐라고요? 안 들려요. 뭐라고요? 아, 이거 카페예요. 공부하는 곳 아닙니다. 뭐 소리를 줄이라나요? 음료 좀 시켜주세요. 초코 크럼블 좀 시켜주세요. 아, 이거 충전기 또 누가 엄청 연장해놨네.
Thank you.
일본에서는요, 카페에서 전기 충전하는 거를 도둑질이라고 인식한다고요.
목소리 너무 카랑카랑해.
아, 저희 계산할게요.
9,800원이요.
감사합니다.
영수증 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상우님, 아까 화 많이 나셨죠? 죄송해요.
아, 저요?
네, 아까 화 많이 나신 것 같아서.
아, 저 화 안 났습니다.
네, 좀 신경이 쓰여가지고. 다음 주에 나오실 거죠? 아, 진짜요?
아니, 잠깐만요. 아, 저 다음 주에 또 해요? 잠깐만 이쪽으로 잠깐 오시겠어요? 잠시만요. 아, 제가 <clears throat> 아, 그 제필 거랑 같이 해서 포인트 적립해드릴게요. 번호 어떻게 되시죠? 010 87.
010. 네, 다음 주에 나오세요.
네. 네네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 형, 저 포인트 안 쌓아가지고.
어리 꺼져! 포인트 같은 소리야. 포인트 적립했어. 왜 걱정되지? 왜 다음 주에 또 오냐 물어보지? 다음 주에 또 보고 싶나? 아니야. 소피아를 생각해. 소피아? <gasps> 소피아한테 돈? 소피아! Are you okay? Accident? Okay, okay. Wait a minute. 소피아가 지금 <laughs> 안 돼요, 여러분. 2,000달러가 제가 지금 해맑은 거에 2,807원이 있거든요. 가진 건 2,000달러가 아니라 2,807원인데 이거 어떻게. 사장님! 사장님 잠깐 일로 와보세요. 제가 혹시 그 <laughs> 다음 달 월급을 제가 좀 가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일한 것도 얼마 안 돼.
아니, 제가 지금 200만 원이 급하게 필요하거든요. 제가 지금 사람 하나만 살린다고 생각하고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생사가 달려있는데. 사장님 제발 200만 원만 좀 빌려주세요. 제발. 교통사고 났대요. 여자친구가 이렇게 천사 얼굴을 한 소피아가 지금 다쳤다고요. 가진 게 지금 그러면은 카드밖에 없으니까 제가 200만 원 결제할게요. 사장님 제발.
그 200만 원 보내줄 테니까 다음 달 월급 먼저 받는 걸로 해.
정말 그러실 수 있나요?
많이 다쳤다며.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진짜 열심히 할게요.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
계좌번호 보내줘.
사람 하나 살린 거예요 사장님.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소피아, I save you. I save you, 소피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I send you $2,000. I love you. Will marry me, 소피아. <laughs> 취준일기 1화 네 주제를 알라. 취준생이나 프리랜서의 가장 힘든 일이 뭔지 아세요? 프리랜서는 출근 시간이 안 정해져 있잖아요. 그 말은 출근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아니라 퇴근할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나는 언제 내 가치를 진정으로 알아주는 회사에 들어가게 될까? 세상 나한테 너무 가혹한 것 같아. <clears throat> 이제 좀 살겠다. <clears throat> 그래도 Love of my life 소피아에게 약간의 도움을 준 것 같아서 좀 뿌듯함을 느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술맛처럼 다네요. 오늘 하루는 정말 달았어. 오늘 하루는 달다. 어제는 지랄 맞았지만 내일은 더 달길 바라며 건배! 사실 오늘 소피아랑 만난 지 정확히 1년이 되는 날입니다. 외국은 사실 한국처럼 그렇게 막 기념일 따지진 않아요. 근데 제가 소피아한테 좀 도움을 주기도 했고 소피아와 1주년이기 때문에 영상통화라도 좀 해볼 수 있을까 하거든요. 직접 영상통화하는 건 처음이에요. 소피아한테 한번 말해볼게요. 소피아, 오늘 우리 1주년인데 혹시 영상통화 가능? 소피아. 소피아가 부끄러운지 전화를 받지 않네요. 전화 좀 받아라, 소피아. 무슨 일이야? 이거 바로 그 핸드폰 손에 쥐고 거절 누르는 것 같은데 이 속도가. 받을 때까지 해봐야겠어 오늘. 소피아! 아, 소피아. 소피아. 아니 잠깐만, wait, wait. 아니 today study group에서 people 의심했어 소피아를. 사람들이 자꾸 그러니까 나도 의심되는 거야. I 의심 you. 소피아 sorry. 아씨, 이럴 줄 알았으면은 진작에 할걸. 소피아 미안해. <laughs> 나도 의심했어서. 이런 소피아를 나도, 소피아 미안해. 나도 의심. 소피아 I'm so sorry. 소피아 I love you. 오, 소피아 손, you have beautiful hand. 오, 오, 오. 어?
Why?
소피아 발이, 오. 아, 소피아 you have hairy hairy foot. 소피아가 군 생활을 오래 했어가지고 발에 그 굳은 살 같은 게 많아요. 군화를 신어가지고. 근데 저는 하이힐이 아니라 군화 때문에 굳은 살이 많은 소피아 발을 좋아해요. 소피아 근데 여기 목이 왜 이래? 소피아 여기 점이 반점이 이렇게 많아. 오, 침 삼켜봐, 침. 속 삼켜. 목에 뭐 걸렸어? 뭐 뼈가 걸렸나봐. 뭐가 혹이 있는 것 같은데 그 갑상선에?
아니, 소피아, show me your full face. Full face.
Wait a minute.
응? 소피아, 아니 이거 헤어 해봐. 소피아, your hair 한번 뜯어봐.
What?
아니, 이거 하지 말고 소피아, 소피아, 이거 헤어, 아니 pick up your hair. 소피아, pick up your hair. <gasps>
그래. 아, 더러워서 또 태웠겠네. 야, 꼴랑 200만 원 줘놓고 내 이래까지 해야 되겠어? 이거 뭐 밥값도 안 나온다. 그나가 이제 그만하자.
납치당했나 보다.
로맨스 scam이라는 건데요. 똑똑한 사람도 다 당해. 잡아드릴게요.
그러니까 소피아가 납치된 게 아니라는 거죠.
소피아가 원래 없는 사람이고.
아니, 소피아가 왜 없어요, 소피아?